안녕하세요 여러분, hardest.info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채널입니다. 오늘은 Realme GT7 Pro를 가지고 왔고 이 기기에서 캘린더에 이벤트를 추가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캘린더 앱을 열기 시작합니다. 이벤트를 추가하고 싶은 날짜, 예를 들어 12월 20일을 탭하고 플러스 아이콘을 눌러 이벤트를 추가합니다. 첫 번째 단계는 이벤트의 제목을 추가합니다. 이 이벤트를 그룹으로 설정합니다. 우리 캘린더의 가족 일에 대한 거예요. 이벤트가 언제 시작하고 어떤 시간에 끝나는지를 설정합니다. 또는 스위치를 통해 종일 이벤트를 켤 수 있어요. 그걸 반복해요. 우리는 이벤트에 사람들을 추가할 수 있어요. 그곳에서 이벤트가 시작될 때 화상 회의를 할 수 있어요. 그 이벤트의 위치와 알림을 추가해요. 그리고 우리는 이 이벤트에 대해 알림을 여러 개 추가할 수 있고 알림의 색상도 변경할 수 있어요. 거기서 우리는 설명과 첨부 파일을 추가할 수 있어요. 필요한 모든 설정을 마친 후 저장 버튼을 눌러요. 지금 우리 캘린더에 추가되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